내가 해? 알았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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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너 해, 너.
누구야? 나와.
아니.
가위바위보! 아, 씨발 더 써야 돼.
야, 우리 저희 헤이븐 할게요.
세이지 뭐야?
야, 시현이 형이야.
야, 야, 노래 성실 좀 해봐 누가.
딸랑.
야, 동아, M은 식당 빠진 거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아니? 아다. 아니다. 와, 이번에 내 와, 와. 와,
와, 자기야. 뭐야? 야, 자기야. 야, 칼칼칼칼.
칼칼칼칼칼. 야야, 이 학년 이제부터 권총만 써.
아, 니네 진짜 권총만 썰어.
권총만.
아, 안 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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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내 눈. 아, 내
아, 제발. 윤진아!
삐 남았어, 삐 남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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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
맞아, 맞아. 아니, 아니, 지금 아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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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돼? 아니, 잠깐. 아니, 나 죽었어. 아니, 나 죽었어. 어? 어? 야, 얘들아, 괜찮아. 한 라운드는 져야 돼. 아니, 바뀌야. 좋다. 지면 빡빡이.
아! 야, 진짜 제발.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만 할게요.
아, 같은 거 하자. 너무 그건데?
아니, 잠깐만. 아니, 얘들아. 아니, 애초.
야, 니네 칼 든다며.
얘들아,
아씨, 어디다 던져.
얘들아, 한 라운드는 진짜, 한 라운드 진짜. 야, 뭐야. 야, 뭐야. 터져, 터져? 야, 한 라운드 진짜.
아! 빨리 죽여서 끝내, 얘들아.
제한 시간 갑시다. 제한 시간.
그냥 빨리 죽여서 끝내라고.
아! 야, 얘들아? 사실 왜 이렇게 못해? 오케이, 얘들아, 밥 먹으러 가자. 밥 먹고 가?
어때요 오늘? 떨려요?
떨리네요.
아직 분들은 지금 즉시 즉실로 내려와 주시기 바랍니다.
이기고 올게요.
음식을 드시지 않은 그래요?
이기고 올게요. 아, 그냥 찍겠습니다. 그냥 그냥 무조건 이길게요. 아니요, 아니 아니 빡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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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감독 오늘따라 왜 이렇게 느리냐?
뭐야 이거? 카메라.
잘 찍고 있어요.
아니야?
제가 라운드 이길 때마다 세레머니 할게요. 세레머니.
네. 보여줘.
저 노래를 들으면서.
뭐 할 거야? 야, 빨리 빨리 아, 빨리 바르고 밥 먹으러 가자.
아 그냥 오늘 잘하는 거야.
야, 키보드 이거 좀 이쁜데?
예쁘지? 야무지지?
확실히 이쁘네. 근데 내게 더 이쁜 거 알지?
즐기자 즐기자.
저 솔랭 마인드.
오케이, 전진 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저 스파이크를 가져왔어요.
왼쪽 아니야?
넘었어요. 오!
라스트 라스트.
라운드를 많이
와, 와, 와!
셰리프와 가디언도 많이
어? 누가 죽은 거야?
아, 까비.
오! 오, 제트 좋아합니다. 오!
야, 봤네?
아, 레이즈 연막샷을 완벽하게 성공했어요. 아, 그렇지.
어? 야, 진짜 못한다.
못 쏘긴 했습니다, 방금.
얘는 한
아, 어!
설치를 막을
아, 세호가 세호가 잘리고 네온 선수가 잡아주면서 어 때문에
아, 아이소가 궁이 있긴 해도 쉽게 많이
아, 무결점 플레이.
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변수가 있다면 이... 어, 근데 레이즈
네온에게밖에 없어요.
오, 어, 좋지 않은 에임을 보여줬습니다.
어어어! 모르겠어요.
아, 아, 이렇게 그 스코어 만들어졌습니다.
또 플레이를 해주지 않나요? 제대로. 아, 그렇죠.
지금 오멘 선수 버프가 헤븐 어 이러면은
상당히 힘들었거든요. 근데 레이즈 아, 아 이러면 레이즈 아로 많이 아, 버키
어, 하지만 버키 어 물렸습니다. 물렸습니다. 과연 어! 아,
아.
레전드 명장면.
키드를 사냐 못 사냐도 굉장히 아, 근데
그렇죠. 총 있었습니다. 아, 이거 제대로 체크를 안 하고 들어간
제트 선수가 제트 선수가 세 명을 잡아냈습니다.
이러면은 많이
아, 미드
스파이크 설 안 됐으면 저 거짓말
아, 이렇게 라운드 가지고 왔습니다, 수비팀.
아, 아무래도 지금 총이 부족한 모습. 스파이크 네 명이나 있어요.
와, 레이즈 선수 두 명이나 잡아내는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아, 사이트 무결.
맞아, 두, 최소 두 명밖에 안 나옵니다.
아, 교환 났습니다.
아, 저 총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그 선수 버려도
스파이크 떨어졌고요. 아이소 공 이기나요? 이기나요? 아,
아,
아, 이렇게 매치 포인트 일 학년 팀이 먼저 가지고 갑니다.
분위기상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이 학년 스카이피 어!
다 적으로 A를 이제 러시아 게임 했는데 A에서 이렇게 막혀버려서
오! 큰 상황인데 아, 이거 오퍼레이터 세이브를 하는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 못할 게 없거든요. 지금 라운드 차이도 지금 두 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돈도 많아요.
그렇습니다. 일 학년 팀 돈 많고 여기서 이 학년 팀은 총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는 좋은 선택이 아니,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저도 모두가 지금 다음 라운드에
뭔가 데드록으로 위치를 완전히 장악을 했고 어!
하지만 여기 이거
오메! 해줘야 돼. 아, 양각입니다. 양각. 아, 잡아냈고요. 아, 잡아냈는데 아, 근데 해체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
아, 저 해체가 안 됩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끌렸어요.
네, 총을 많이 뺀 거에 의의를 둬야 되고 선수 또 버키 샀습니다. 보여주나요? 네온 선수 네온이 아 네온이 데드록까지 잡아내면서 이러면 B가 뚫렸죠. 네.
어? 어, 레이즈 선수가 잡아냈고 이러면 네온 선수가 피가 없는데?
그죠, 네온이 트레이드를 이제 해줄 수가 없는 거. 아, 이러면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아, 이러면은 게임이 아
지지.
지지. 아, 이러면서
아, 고생했어 얘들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해준다 했잖아! 해준다고!
아자!
해준다고!
이거야!
해준다고!
야, 이걸 이겨?
해준다 했잖아!
아, 잘해!
해준다고!
이거야!
보여주네?